살다 보면 손이 저릿저릿하고 발끝이 찌릿할 때 있으시죠? 나이 들면 그럴 수 있지 하고 그냥 넘기셨다면 지금부터 잠깐만 귀 기울여 주세요. 그냥 저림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. 특히 이 증상까지 같이 있다면 곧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. 사실 손발 저림은 누구나 한 번쯤 겪어요. 오래 앉아 있거나 잘 때 팔을 베고 자면 저릴 수도 있죠. 그런데 자꾸 반복되거나 한쪽만 저리거나 밤마다 깨서 불편하다면 그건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. 몸 안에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. 자, 그럼 손발이 저릴 때 어떤 병을 의심해야 할까요? 지금부터 몇 가지 상황을 말씀드릴 테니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. 구독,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. 첫 번째, 손이 저리면서 말이 꼬이거나 입이 돌아가는 느낌이 든다. 그건 뇌졸중, 즉 뇌에 피가 제대로 안 도는 증상일 수 있어요. 이럴 땐 골든타임이 3시간입니다. 바로 응급실로 가야 해요. 둘째, 자다가 손 저려서 깬 적 있으신가요? 이건 목 디스크일 수 있습니다. 목뼈가 신경을 누르면서 팔이나 손까지 저릿하게 만들거든요. 셋째, 손끝이 찌릿하거나 화끈화끈하게 아픈 느낌. 이건 당뇨병 신경합병증일 수 있어요. 당뇨가 오래되면 신경에 이상이 생겨서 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넷째, 저림과 함께 어지럽고 눈앞이 핑 돌거나 속이 울렁거린다. 그럼 미세 뇌경색 같은 문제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증상 중에 본인이나 가족이 겪고 있는 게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. 한쪽 손이나 발만 계속 저린다. 저릴 때 말이 어눌하거나 입모양이 이상해진다. 저림, 어지럼증이 같이 온다. 힘이 빠지거나 걷는 게 어색해진다. 이런 증상이 있다면 괜찮겠지 하고 넘기지 마시고 병원에 꼭 가보셔야 합니다. 특히 뇌 관련 증상은 빨리 잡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. 그럼 이런 손발 저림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? 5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 주세요.
먼저 한 자세로 너무 오래 앉아 계시지 마세요. TV 볼 때도 30분에 한 번쯤은 자리에서 일어나 다리 한번 털고 팔도 쭉 뻗어주는 게 좋아요. 둘째, 손목 돌리기 운동도 꾸준히 해주셔야 해요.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의자에 앉은 채로 손을 가볍게 쥐었다 폈다 하시고 양손을 손목부터 천천히 원을 그리듯 돌려보세요. TV 보시면서 5분씩만 해도 효과가 꽤 있습니다. 세 번째, 목 디스크로 인한 저림도 많기 때문에 고개를 좌우로 천천히 돌리거나 목을 뒤로 젖히는 스트레칭도 하루에 몇 번 해주세요. 무리해서 꺾지는 말고 시원하다 싶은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. 네 번째, 중요한 게 혈압, 혈당, 콜레스테롤 수치입니다. 당뇨나 고혈압이 있다면 손발 저림은 신경이 망가지는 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정기검진은 꼭 챙기셔야 해요. 집에 혈압계나 혈당계가 있다면 자주 체크하는 걸 추천합니다. 다섯 번째, 스마트폰 오래 쥐고 계시는 분들 자세를 잘 보셔야 합니다. 손목을 너무 꺾은 채로 오래 들고 있으면 손목 터널 증후군이 생겨서 손끝이 저리고 물건도 잘 못 잡게 되거든요. 팔을 받치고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스마트폰 거치대를 써보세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상하다고 느껴지면 병원에 가는 겁니다. 며칠 지나면 낫겠지 하지 마시고 계속 저리거나 다른 증상이 같이 온다면 꼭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. 조기에 진단하고 치료하면 큰 병이 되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.